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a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, 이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일인데 일 대일 대응이 된다. 자, 영을 기준으로 영 대입하면 일, 일 똑같은데 직선이죠. 즉, 영을 기준으로 증가함수면 증가함수여야 되고 감소함수면 감소함수여야 되니까 x가 영보다 작을 때 기울기랑 x가 영보다 클 때 기울기가 서로 곱한 게 항상 같아야 돼. 즉 영보다 커야 되는 거지. 그치? 왜냐면 이게 내려가면 일 대일 함수가 안 되잖아. 오케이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빼줘야겠네. A 플러스 삼. 마이너스 빼면 a 마이너스 이지. 마이너스 a 플러스 이. 그럼 a 플러스 삼, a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니까 영보다 어떻다? 작다. 마삼부터 이까지죠? 개수니까 이에서 삼 빼면 다섯 개인데 양쪽 다 는이 없을 때 하나 더 빼줍니다. 그래서 몇 개? 네 개가 정답이죠. 정답은 사 번.